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만 읽을게요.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아멘. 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이제 마귀에게 시험받는 내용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읽는 건 일 절에서 이 절만 읽고, 어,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 제목 이겁니다. 불가사의한 사랑. 불가사의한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좌우 앞뒤 계신 분들에게, 어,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불가사의라는 말 잘 알고 계시죠? 어, 다음 사전, 인터넷 사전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보통 사람으로는, 보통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미루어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이상야릇함 또는 그러한 현상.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라고 생각으로는 생각하기 어려운 일들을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하는 그런 일들, 그런 일들을 보면서 불가사의하다라고 말합니다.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첫 번째가 이거예요. 어, 어, 이집트의 피라미드, 이게 고대 일곱 개, 칠 대 어, 불가사의 중에 첫 번째죠. 어, 이 칠 대 불가사의 중에 가장 오래되었고 유일하게 현존하는 어, 불가사의 중에 하나입니다. 어, 기원전 이십육 세기경에 건설되었다고 보고요. 한 건설 기간은 한 이십 년 걸려, 걸리지 않았겠나라고 이렇게 추정합니다. 그리고 십 대 불가사의 건축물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이거 어, 중국에 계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그렇죠? 현공탑이라고 합니다. 어, 중국의 현공탑, 현공탑인데 어, 이것도 이제 시계, 세계 십 대 불가, 건축물 중에 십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고요. 어, 그리스의 메테오, 메테오라 수도원이라고 하네요. 메테오라 수도원인데 이것도 어, 어떻게 사람이 어디다 이렇게 건물을 지을 수 있지? 신기하잖아요. 이렇게 벽, 절벽에다가 이렇게 건물을 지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가능할까? 궁금, 저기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불가사의라는 거죠. 야, 이해하기가 어렵다. 우리가 가진 일반적인 개념으로는 참 신기하다. 어, 그런 일들이 불가사의한 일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러한 세계 칠 대 불가사의, 뭐 세계 십 대 건축물의 불가사의, 뭐 그런 것보다 훨씬 우리 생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 바로 이천 년 전에 벌어졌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면 바로 오늘 성경 말씀에 나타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어, 그것이 무엇인지 좀 자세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 예수님은요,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서른 살쯤 되었을 때에 어, 정말 이 메시아로서 구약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어, 그 의미의 메시아로서, 그리고 어, 우리 신약 성경에서는 그리스도라고 표현하죠. 똑같은 말이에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표현, 그 일, 구원자로서의 삶을 어, 이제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어, 그런데 그때 처음에 하신 일이 뭐냐면요, 세례 요한에게 가셔서 세례를 받으십니다. 세례를 받고 물속에서 들어갔다 나오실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성령, 즉 성령 하나님께서 비둘기처럼 예수님께 임하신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하신 것이죠. 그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납니다. 그게 뭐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즉 이제 예수님이 구원자로서 메시아로서 이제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시는데 그 처음에 하나님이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시고 계신 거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러면서 성령님이 임하신 거죠. 그러니까 즉 예수님이 이제 앞으로 하시는 일들 가운데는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또 앞으로 지금 하시는 일들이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서 하시는 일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셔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첫 번째 하신 일이 뭐냐 하면요, 오늘 본문이에요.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를 받자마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어, 그 명확하게 보여주심을 보시, 보여주신 이후에 음, 바로 광야로 가셨다는 거예요. 그때 누구에게 이끌려 가셨다고요? 성령에게 이끌려서 가셨다는 거예요. 즉 어, 예수님께서 광야로 가신 것, 가셔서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즉 이 모든 일들이 뜬금없이 갑자기 생긴 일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뜻 안에서, 즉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왜 예수님이 광야로 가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걸까요?
먼저, 먼저 말씀드리면 이거예요. 이건요, 정말 우리 인간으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불가사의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런 표현 좀 죄송해요. 마귀 따위에게, 이런 마귀 따위에게 시험을 받게 하셨다는 것, 그리고 광야로 가게 하셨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요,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해서 광야로 갔고요, 마귀 따위에게 시험을 받고 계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예수님을 광야로 가게 하셨고, 마귀에게 시험을 받게 하셨고, 예수님은 그 일에 순종하고 계시다는 거죠. 사실 마귀는요, 어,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시험할 수 있는 수준이 못 됩니다. 그 흔히, 흔히 이런 표현 쓰죠. 뭐 비벼본다는 말. 사실 마귀는요, 예수님께 어떻게 뭐 한번 비벼볼 만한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피조물이잖아요. 하나 피조물 따위가 어찌 창조주 하나님께 덤벼볼 수 있겠습니까? 즉 예수님께서 이렇게 광야로 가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정말로 불가사의한 일인 거예요. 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근데 물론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이유가 있죠. 어, 여러분 광야, 광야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제가 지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은 우리 세례 요한 어, 말씀하면서 세례 요한이 광야로 갔다고 말씀드렸죠. 광야로 간 건 이 광야라는 곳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간 살았던 곳, 매일매일 아침에 내려지는 만나를 먹고요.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가운데서 보호받고 살았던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곳이지요. 그런데 한편으로는요, 이 광야라는 곳이 또 다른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이 불순종했던 곳이라는 겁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 이십이 절이요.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이 광야에서 몇 번 하나님께 시험을, 하나님을 시험했다고요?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고요? 열 번이나 그랬다는 거예요. 이 열 번이라는 숫자는요, 정확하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 열 번을 말한다기보다는 정말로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많이 하나님께 반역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 하나님을 시험했다라는 의미로 받아보, 아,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은요, 정말 어려움이 생기면 그냥 곧바로 불평했습니다. 특별히 먹을 것, 마실 물, 뭐 이런 것에 대한 불평이 엄청 많았어요.
그리고 또 이제 살펴보면 모세의 자리 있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지도자의 자리. 야, 모세만 우리의 지도자가 되겠느냐? 나도 하고 싶다. 즉 권력에 대한 욕심이 있었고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었습니다. 또 어떨 때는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우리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것을 우상숭배했다는 것입니다. 즉, 이 광야라는 것은요, 불순종이 가득했던 곳이 바로 광야라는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분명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이지만 이 광야는 이스라엘의 불순종이 가득했던 곳, 실패가 가득했던 곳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실패의 현장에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의 따, 뜻에 따라서 들어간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십 일간 금식하셨습니다. 여러분, 말이 사십 일이지 이게 상상이 되세요? 때로 가끔씩 이제 한국 교회의 많은 목사님들, 뭐 신앙이 좋으신 권사님들 사십 일간 금식하셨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대단하신 거죠. 저는 사실 그렇게 금식 못합니다. 저는 한 끼만 굶어도 막 지치는 스타일이에요. 가장 많이 굶고, 굶었다는 표현이라면 금식하면서 어, 기도했던 적이 바로 삼 일간 금식했던 거 기억이 있습니다. 정, 정말 금식 못합니다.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 며칠 굶으셨다고요? 사십 일간 금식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이 하나님 말씀 성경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자, 사 장 삼 절이요. 마태복음 사 장 삼 절에 보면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아멘. 자, 예수님이 사십 일간 금식을 하셨는데 마귀가 가까이 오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진짜 화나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예수님이 금방 바로 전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그러셨어요. 그런데 지금 마귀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도전합니다. 네가 진짜 하나님 아들이야? 근데 왜 굶어? 하나님 아들인데 메시아인데 왜 굶어? 왜 그러고 살아? 이 돌덩이를 떡덩이가 되어서 먹어. 할 수 있잖아. 하, 유혹하는 거예요. 여러분, 유혹하면 딱 떠오르는 장면 있죠. 창세기 삼 장입니다. 뱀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죠. 야, 진짜 하나님께서 동산에 있는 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냐? 진짜야?
그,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이 아다, 이, 그래서 결국 속는 게 뭐예요? 아담과 하와가 뱀의 말에 속습니다. 아니야, 선악과 먹어도 괜찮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거야. 하나님이 너희들 하나님처럼 못 되게 하려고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라고 유혹했죠. 지금 이 사탄이 누구를 유혹하고 있어요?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이 사탄이, 뱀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는 거예요. 감정을 탁탁 건드립니다. 너 하나님 아들 맞아? 아, 진짜야? 저 같으면요, 와, 순간적으로 화가 났을 것 같아요. 아, 맞다고. 아, 그럼 돌덩이, 야, 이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해봐. 저 같았으면요, 바로 만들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유도신문이라고 하죠. 이것에 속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하시냐면요, 사 절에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셨, 하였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은요, 불평하지 않습니다. 이, 이 유도신문에 넘어가지도 않고요, 속지도 않습니다. 딱 한마디로 이 유혹을 딱 거절합니다. 어떻게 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 기록되었어. 난 그러니까 이렇게 살 거야. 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거야. 라고 말하면서 한 번에 거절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요, 신명기의 말씀이에요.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는요, 이 광야에서 굶주려, 굶주리셨지만 과거 이스라엘 백성처럼 불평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신 것도 아니고요. 끝까지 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거야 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신 거예요. 과거에 아담은요, 뱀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을 믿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마귀의 유혹에 이기신 것이죠. 그런데 이 유혹에 이기자마자 마귀가 어떻게 하냐면요, 순식간에 자신의 능력을 사용합니다. 한순간에 예수님을 어디로 데려가냐 하면요, 거룩한 성 꼭대기로 데려갑니다. 자, 보세요. 오 절이죠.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여기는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전 꼭대기에 세웠어요. 그리고 이렇게 유혹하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다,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을 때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아멘. 자, 마귀가 이제 한순간에 또 고단수를 쓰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야, 너 진짜 하나님 아들이야? 야, 하나님 아들인데, 야, 너 정말 그냥 성전에서 뛰어내려봐. 하나님 널 그냥 두시겠냐? 너의 발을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실 거야. 그러면 네가 이거야. 천사들이 와서 너를 공중에서 딱 멈추게 할 거야. 네가 공중에 떠 있을 거야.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너를 어떻게 바라보겠니? 이야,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하고 인정하고 너를 받들어 모실 거야. 야, 굳이 굳이 십자가를 질 필요 있겠어? 십자가 질 필요 없어. 그냥 여기서 한 번만 딱 뛰어내리면 너는 한 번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정받을 수 있고 유대인들은 너를 따를 거야. 하, 기가 막힌 유혹이죠. 앞서서 이 마귀가 그냥 앞에는 그냥 유혹했다면 이번에는요 하나님의 말씀까지 끌어들여서 유혹하거든요. 마귀도 얘기하잖아요. 기록되었을 때, 야, 하나님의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의 손으로 너를 받들어 도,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실 거야 라고 말을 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의 말씀입니다. 자, 사탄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요. 그런데 사탄은요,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자기 마음대로 그냥 사용합니다. 이 원래의 의미랑 상관없이 그냥 내 뜻대로 그냥 가져다가 자기 편한 대로 사용하는 거예요. 원래의 의미는 뭐냐 하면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 사람의 발을 지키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 발이 뭐냐면 그 사람의 삶을 말해요. 그 사람이 걸어가는 걸음, 삶을 말하는데 그의 인생길을 하나님을 신뢰하고 걸어가는 사람의 인생길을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거예요. 지금처럼 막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면 그 발을 안 다치게 하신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한강 다리에서 뛰어내렸을 때 물 위를 걷게 하신다는 게 아니에요. 물 한강 다리 위에서 뛰어내리면 죽습니다. 하나님이 시험하면 죽어요. 여러분, 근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이단들의 딱 특징인 거예요. 원래의 의미에서 벗어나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사용하는 거예요. 지금 뭐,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원래의 의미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해석하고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사용하고 이용하는 거예요. 뭐를요? 하나님의 말씀을요. 그러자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죠. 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이번에도 다시 예수님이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으로 이 마귀의 유혹을 이기십니다. 절대로 하나님을 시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은 내 생각에 따라서 어 이렇게 한번 해볼까? 어 이렇게 해서 되네? 어 하나님 말씀 진짜네? 이렇게 해, 마음대로 시험해보고 옳다 그르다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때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내 마음대로 어, 하나님 말씀을 믿어볼까? 어, 그럼 이게 하나님 말씀이 이런 말씀이 있으니까 내가 한번 이렇게 살아볼까? 어? 내 뜻대로 안 되네. 하나님 말씀대로 안 되네. 에이, 하나님 말씀 거짓말이야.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하나님의 말씀의 해석과 사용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기준이 뭐예요? 그 사람들의 기준은 나예요. 내 기준에 맞춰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그리고서 어, 아, 하나님 말씀 가짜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은 신뢰의 대상이 아니라 어, 그냥 한, 하나의 테스트 대상, 그냥 어, 우리가 똑같은 존재로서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판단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신뢰의 대상이고 하나님의 말씀 역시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 그렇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뭘로 이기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신 거죠. 두 번째 유혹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긴 거예요. 그러자 이 마귀가 어떻게 하냐면요, 다시 예수님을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갑니다. 팔 절부터 구 절이에요. 그리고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여줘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이렇게 얘기해요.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가 너한테 줄게 라고 말을 합니다. 하, 자신에게 절 한 번만 딱 하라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예수님께요. 그러면 모든 것을 얻게 해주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천하 만국을 내가 다 줄게 라는 거예요. 꼭 자기 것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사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마귀에게 시험받는 그 장면이에요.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자기에게 절하면 다 주겠다는 거예요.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진짜 마귀에게 하나님께서 이 온 세상의 권위와 영광을 넘겨주셨을까요? 저는 이 말 자체가 거짓이라고 봅니다. 마귀는요, 절대로 참된 말을 하지 않습니다. 거짓말만 해요. 이 말도 뭐예요? 거짓말이죠. 예수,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마귀에게 하나, 이 뭐야, 세상의 권위와 영광을 주셨겠습니까? 완전 거짓말이죠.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어, 남에게 주지, 빼앗기지도 않으시고 마귀에게 준 적도 없으세요. 즉 마귀가 뭘로 유혹하는 거예요? 거짓말로 유혹합니다. 거짓말로 유혹해서 예수님을 자기에게 절하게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귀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알까요? 모를까요?
알죠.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을 자기에게 절하게 만들려는 거예요. 속여서. 왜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자신에게 절하면 하나님이 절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하신 것 같아요? 이 나무가 나무에 막 이상한 신들 만들어 놓고 우리가 절하면요, 우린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이죠. 하나님의 형상이 우상에게 절하면 하나님이 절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우리가 우상 숭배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마귀는요, 진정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자신에게 절하게 하려고 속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말로. 수작 부리는 거죠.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냐면요, 십 절 보세요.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시는 거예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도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이기시고 승리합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은요, 우리의 구원자로서 그 첫 번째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게 뭐냐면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로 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마귀에게 유혹, 세 번의 유혹을 받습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승리하십니다. 과거의 아담은 마귀 유혹에 속았죠. 속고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과거의 이스라엘은요, 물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권력 때문에 우상 숭배하고 다투고 싸웠습니다. 이들은 실패했어요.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은요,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우리 주 예수님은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의 실패와 아담의 실패를 성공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바꿔주셨어요. 예수님이 이긴 방법은 뭐예요? 딱 한 가지요. 말씀에 순종하신 거예요. 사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그러면요, 광야로 가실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십 일간 금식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마귀 따위에게 세 번이나 유혹을 받으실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있어서도 안 되고 있으면 있을 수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그 일이 나타났어요. 왜요? 예수님이 수치를 받으신 건요, 마귀 따위에게 시험받는 수치를 받으신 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시니까 우리의 실패를 성공으로 바꿔주신 겁니다. 직접 인간이 되셨어요. 마귀에게 승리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됩니다. 세상에는요, 참 불가사의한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어떠한 것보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 정말로 불가사의한 게 뭐냐면요, 사랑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이 이해가 되십니까? 사랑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의 부모님은요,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정도로 사랑하세요. 왜요? 몰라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부모님의 사랑은 이해할 수 없어요. 여러분, 부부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아내와 남편, 남편과 아내의 사랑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친구의 사랑, 여러분 정말 좋아하는 친구 있잖아요. 머리로서 이해하고 사랑하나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사랑이라는 건 원래 모두 불가사의하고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원래의 원본, 그래서 우리의, 우리 부모님의 사랑, 뭐 부부의 사랑, 친구의 사랑의 원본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이 원본이죠. 예수님의 사랑이 이해가 되십니까? 원래 사랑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멘. 그저 사랑하고요, 사랑받는 거예요. 이 사랑 때문에 예수님은 인간이 되셨고요, 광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그런 일을 예수님이 당하신 것이죠. 그러나 말씀으로 승리하셔서 그 승리가 우리의 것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모두가 이 불가사의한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요, 우리 모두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경 말씀을 따라 마귀의 유혹에 승리하는 복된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무엇보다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사랑을 전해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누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아들이기에, 자녀이기에 또 우리가 시험받습니다. 마귀의 유혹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승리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말씀을 듣고 돌아가는 우리 주사랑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